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뉴송교회 가족 여러분. 이번 주는 저희가 특별히 라틴문 선교 주간을 맞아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오늘 읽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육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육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아멘. 여러분들 가운데에 일상생활을 하시면서 어느 순간 새로운 사실이 눈에 들어올 때가 있으셨을 것입니다. 그 사실이 눈에 들어오게 되면 그 사실이 신경 쓰이게 되고 또 그 사실을 묵상하게 되는 그런 경험들을 누구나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것입니다. 저도 요즘에 그런 경험들을 하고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저희 뉴송교회 성도님들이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섬기고 봉사하면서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을 보면서 어떻게 저 많은 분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이 흘러 들어왔고 그들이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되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로부터 시작된 이 놀라운 복음의 비밀이 한 사람 한 사람의 전파를 통하여 결국에 우리에게까지 흘러 들어오게 되고, 그리고 우리가 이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또 다른 사람들에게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 전파되는 것을 보면서 정말 그리스도의 복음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정말 그분의 역사가 얼마나 감사하고 귀한지 깨닫게 되는 그런 감사한 시간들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가 이러한 사실들을 잠깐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신명기는 출애굽하여서 사십 년간 가나안 땅을 향해 이제 그 발걸음을 옮기던 이 모세와 또 첫 번째 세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 이들이 그 다음 세대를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것을 당부하면서 쓴 책이 이 신명기 책입니다. 이 본문 말씀 가운데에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라는 이 대답을 하고 있는 것이, 어, 이것이 다음 세대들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버지에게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의 뜻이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이 질문에 대한 그 대답이라는 것이죠. 출애굽하였으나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는 이들이 이제 새로운 땅을 향해 나아가는 그 두 번째 세대들, 다음 세대들을 향해서 어, 당부를 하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율법과 규례를 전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살펴볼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사실 가운데 하나가 다음 세대들은 하나님께서 이 모세와 첫 번째 세대의 이스라엘에게 행하였던 이 놀라운 기적과 역사의 순간들을 아주 어린 시절 경험을 했거나 또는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세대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세대들이 물어볼 수가 있는 것이죠. 왜 우리가 이렇게 여호와의 통치를 따라야 합니까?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을 때의 대답이 바로 오늘의 이 본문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을 직접 경험한 이 세대들이 이 주는 대답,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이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라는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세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그것은 권능의 손을 가지신 이 여호와께서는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크고 첫 번째 되는 계명이 무엇이냐라는 그 질문에 대하여 대답을 하실 때에 이 신명기 육 장 사 절을 인용을 하여서 대답을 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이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단 한 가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이유를 꼽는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유일하신 단 한 분이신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직 한 분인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권능의 손으로 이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으로부터 인도해 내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만약에 이 하나님이 한 분이 아니시라면 우리가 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이유가 있을까요? 그러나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신 유일하신 그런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 이스라엘은 그리고 우리는 바로의 종이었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을 향해 가는 이 여정이 사십 년이라는 세월이 흐르자 어린 시절에 보았던 혹은 아주 보지 못했던 이들은 이 자신들이 애굽의 종, 바로의 종이었다라는 사실을 알지 못하고 잊혀진 그런 사실들을 이들이 경험을 했을 것입니다. 우리들 또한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가 죄의 종노릇 하였다라는 사실을 잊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기적을 이 경험한 세대들이 이야기하는 것은 그것을 잊지 말아라. 너희는 애굽의 종이었던 사람들이다. 너희는 죄의 종이었던 사람들이다.
그것을 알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다가오게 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통하여 그분을 통하여서만 구원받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신분이었는지, 그 은혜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신분이었는지를 기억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된 신분이었습니다. 세 번째, 인도하여 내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유일하신 하나님께서 이 애굽의 종살이 하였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나 사랑하였습니다. 만약에 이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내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자리 가운데에 머물게 하시고 힘을 주셨다면 그들은 그 종살이 할 때에 더 힘을 내서 열심히 종살이를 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그 자리 가운데 두고 그냥 힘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애굽으로부터 인도하여 내신, 애굽으로부터 인도하여 내신 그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인 것이죠. 인도하여 내셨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들을 경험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이런 이스라엘에게 요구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으로부터 인도하여 내셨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들에게 요구되어지는 일인 것이죠. 이와 마찬가지로 유일하신 하나님께서 유일하신 독생자를 우리 가운데 보내주셔서 죄의 종이었던 우리를 그 죄로부터 인도하여 내셨습니다. 성경은 이스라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구원의 계획을 보여주시고 열어주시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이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내신 것, 그것은 전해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 아들에게 이르기를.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이렇게 애굽으로부터 인도하여 내어지고 또 죄로부터 인도하여 내어진 이 사실들이 전해지지 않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이 창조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전해지지 않는다면 그들은 결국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죽어가는 그러한 백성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지켜 행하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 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은 이 복이 열방에 흘러갈 것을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이 구원의 참된 복을 우리를 통해 흘려보내기를 원하시고 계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일하신 하나님께서 이 죄의 종이었던 우리를 죄에서 이끌어내셨음을 우리가 함께 흘려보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가 이 복을 받았기 때문에 이 뉴송교회의 정말 많은 성도님들이 하나님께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함께 이 복을 흘려보냄으로써 또 하나님께서 선하게 계획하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 구원의 역사를 이루게 하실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을 우리가 함께 이루어 나가고 이 세상 가운데 복음의 그 역사가, 복음의 기쁜 소식이 전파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우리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이 뉴송의 모든 성도님들이 선교의 필요성을 인식하고 기쁨으로 동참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시고 죄인된 우리를 죄에서 이끌어내셔서 아버지의 자녀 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께 은혜를 받아 이 복음을 듣고 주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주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주님, 우리가 이 부르심 받은 이 복음의 은혜를 우리가 또한 흘려보내어 많은 그리스도를 모르는 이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응답하여서 주의 자녀로 거듭나 주님의 축복이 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 가운데 주의 복음을 향한 마음을 품게 하시고 주님 그리스도를 모르는 이들을 위해 기도로 헌신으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을 흘려보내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죄 가운데 있었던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의 은혜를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그 은혜를 흘려보내주신 믿음의 선조들, 선교사님들의 사랑을 우리가 깨닫고 동일하게 우리도 그 사랑과 은혜를 흘려보내는 귀한 마음의 열매를 맺도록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더욱더 주님의 마음을 알기로 원합니다. 주님, 더욱더 주님의 은혜를 알기로 원합니다. 우리의 흘려보냄을 통하여 우리 마음의 기쁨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함께 두 번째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를 하기로 원합니다. 복음을 듣지 못하도록 막는 각 나라의 그 탄압들이 사라지고 주님의 복음이 전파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에 그리스도의 기쁜 소식을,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가 그것을 마음으로 품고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 열방에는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도록 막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특별히 각 나라의 종교와 또 정책과 문화 등 너무나 여러 가지 상황들이 이 주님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도록 막고 있음을 주님 우리가 보게 됩니다. 주님, 그러나 주님께서 그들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길 소망합니다. 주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부터 이끌어 주시니 주님께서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신 주님께서 그들 가운데서도 임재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그들이 복음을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도록 가로막는 그들의 모든 어려움들을 파쇄하시고 무너뜨려 주셔서 주님, 그 땅 백성들이 주님께 나아오고 주님과 주님께 경배하는 그러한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이 어려움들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그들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주님, 그들 가운데 있는 모든 그 어려움들, 복음의 장벽들, 복음을 가로막고 있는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무너뜨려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애굽에서 이끌어내신 것처럼 그들을 이끌어내어 주시고 주님, 우리가 주님을 경배하는 것처럼 그들도 주님께 경배하고 주님을 찬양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그 땅 가운데에 주의 성령을 충만하게 하시고 주의 보혈로 덮으셔서 주님, 그들이 주님을 알고 주님께 경배하는 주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